예, 그 짧은 영화여서 보는데 부담 많이 없으셨죠? 그래도 영화를 보시면서 잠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영화 뭐 주무시면서 봐도 된다고 종종 말씀드렸던 영화인데요. 예, 이천십이 년도 예, 어, <clears throat> 완성해서 이제 전주영화제에서 프리미어 하고요. 그리고 이천십사 년, 삼 년도 오월 달에 개봉했던 영화입니다. 그리고 예, 어, 김주령 배우님은 어제 오셨다가 가셨어요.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주희라는 영화를 제가 또 이, 이후에 만들었고, 김수현 선배님, 김수현 배우님은 제가 계속 영화에 좀 모시고 싶었는데 같이 못하다가 제가 티비 시리즈 괴이라는 그 작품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잠깐 뵀었습니다. 또 만들고 싶은데 또 김수현 선배님하고, 그리고 그 제가 예, 씨네이십일 이우빈 기자님께 이 영화 보고 좀 말씀 나누자고 청했습니다. 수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드립니다. 네, 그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.